안녕하세요. 바른걸음연구소 대표 이시맥입니다. 오늘은 필라테스 운동이 체형교정에 완벽한 솔루션이 될 수 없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바른걸음연구소는 현재 전국 7개 지점, 그리고 바디 360 3개 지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충주 필라테스 센터의 지점이 곧 오픈할 예정입니다. 필라테스 원장님과 PT 선생님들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필라테스는 체형교정 운동으로서 굉장히 좋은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. 그렇지만 이런 세 가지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완벽하게 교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시간입니다. 필라테스 운동은 굉장히 자세를 바르게 하는 운동 중에 하나이지만 우리가 일주일에 2시간 운동을 한다고 쳤을 때 내 몸의 자세를 잡게 해주는 시간은 2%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완벽한 체형 교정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바로 발입니다. 일단은 발의 아치가 무너져 있으면 이거를 올리는 중력을 저항하는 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필라테스 운동을 할 때는 맨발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특히나 척추측만 있는 분들은 대부분이 발과 발의 사이즈가 다릅니다. 그래서 한쪽은 더 무너져 있기 때문에 아치를 정확하게 잡고선 운동을 하지 않는 이상은 체형 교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 바디 360 원주 센터에서는 필라테스 운동을 할 때, 재활 운동을 할 때 신발과 오소틱을 착용한 상태에서 운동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야지만 정확한 자세와 그다음에 기립근 인지가 되기 때문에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걸음걸이입니다. 걸음걸이가 틀어져 있으면 우리는 인생의 3분의 1이 걷기입니다. 자거나 앉거나 걷거나죠. 그렇기 때문에 걸음걸이가 틀어져 있게 되면 기껏 체형교정 운동을 통해서 자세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카이로프랙틱이나 추나나 이런 근골격계 도수치료 같은 것들로 근육을 잡았지만 다시 또 틀어지게 될 수밖에 없는 게, 걸음걸이의 습관이라는 거는 7세부터 완벽하게 형성이 되면서 틀어져 있는 밸런스를 가지고선 계속 걷게 되면 기껏 교정해 놓은 것들이 다시 또 틀어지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바른걸음연구소의 솔루션은 올바른 걷기 티칭을 통해서 올바른 걷기를 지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바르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체형 교정을 할 수가 있고요. 더불어서 필라테스 같은 체형 교정 운동을 통한다면 완벽한 교정에 대한 솔루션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. 현재까지 바른걸음연구소에서 체형 교정한 사례는 벌써 2,000개가 넘었고요. 많은 분들이 체험을 하고 그 다음에 나이가 적거나 많거나 상관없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걷는 그 걸음걸이를 통해서 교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빠르고 확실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